그때 이제 6.25 때 전쟁도 참여하셨겠네요.
네. 인민군대까지 갔었지.
인민군으로 몇 살 때 가셨어요?
예. 17살에 인민군대를 영장을 받은 거야. 영장을 받은 게 붙들린 거야.
건강하시냐, 잘 계시냐, 뭐 농사는 어떻게 되고 있냐. 그러니까 우리 그 군인들이 집에 보내는 그 편지들과 똑같은 내용이에요. 이 사람들이 전쟁에 참전하기는 했지만 기본적인 심성은 아, 뭐 지금 군인들이나 진배 없구나.